없어서 그거 사가야 되거든요. 팔고 <laughs> 사야 되거든요.
아, 삼십 분 먹어야 됐던 것 같기도 하고. 우리 얼마나 걸렸지?
그니 먹는 게 좋긴 했던 것 같은데.
십몇 분 걸렸던 것 같은데. 먹고 가자.
그니까. 노블 다시 쓰고.
저 공기? 다섯 마리 또 어떻게 상관없었나?
이런 느낌.
연어나가 나랑 도울 갔었나?
그랬던 것 같은데.
돌.
준환.
갈까요?
넵.
네.
춘, <clears throat> 춘한.
혼돈 어떻게 했더라?
신속하게.
그냥 딜하면 되죠, 일단.
네.
물러나라. 흑. 붉게 물들어라. 신검 각체 무량검 비기 창령파천검 승천.
가자.
신속하게.
곧 오나 이제?
<laughs> 아우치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근데 못 맞아야지.
흑. 연마장향 망탄
휴.
가운데. 왼쪽이, 왼쪽이.
잡았어?
어? 뭐야? 너 뭐 해준 거야 방금?
아래 내려와봐. 아, 이거 잘못된, 안 올 것 같긴 한데.
어.
가만히 있어봐. 뛰지 말고. 됐다.
열지 영경지수
왼쪽 즉사.
쾌검나무
가운데.
어? 그
살짝, 살짝 오른쪽으로.
네.
어, 장판 있다.
아, 저도 죽었다.
아이씨, 보고 피했는데 뭐지?
왼쪽이, 왼쪽이.
해드릴게요.
아, 야, 오른쪽 왔겠다. 왼쪽 아래.
어씨, 뭐, 돌 갔었나? 아, 기다려 들어올 거. 연결되면 들어올 걸.
설중난화, 일점 집중, 신화지경, 제,
어,
오른쪽.
쾌검나무, 흑, 물러나라. 차,
어? 이제 다 극딜 있으니까 그냥, 아니, 극딜이래. 제네무적 있으니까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겠네?
네.
네.
어센트 털 일도 없겠지?
이 패? 안 써도 될 것 같은데.
어, 저번, 이제 다 세져가지고.
아마도요. 그, 저번 주에 네 명 아니었나?
저번 주에 네 명이었어.
네.
그리고 파란기사가 좀 세졌어. 해방까지 해가지고.
요즘 포스를 다 봤기 때문에
열지,
그리고 그러면 어떻게, 극딜을 어떻게 하지?
어차피 육 차를 기다려야 되긴 해요.
아, 맞네.
평딜 존나 약해서 때리다 보면 되지 않을까요?
돌 간 사람은 쓰지 말고 우리 그 혼돈, 혼돈 간 사람끼리만 쓰면 될 것 같은데?
응.
예.
타이밍 딱 맞, 아니다. 아, 아니, 애매하네.
이 분 넘게 남긴 했어요. 육 차.
바인드 걸고 그때 하자.
근데 다는 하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.
음.
네, 단화 하면 안 될 듯?
보면서 누르는 중. 그러니까 혼돈 갔던 사람들만 하면 될 것 같은데.
나는 안, 안 하긴 했어.
음.
어, 안 했어요. <laughs>
<laughs> 왜 안 했어?
못 믿었어.
아, 근데 안 해도 잘했어. 아, 그들 안 했으니까 마저 까면 되지.
무령검,
열심히 뛰어다니면서 까면 되지. 근데 돌이 극딜이 느리니까.
연경지수,
오퍼.
망탄, 신화지경,
놀아야겠다, 나는. 하이.
하이.
아, 일 패에서 진짜 뭐지? 나 보고 누르는데 왜 죽지? 진짜.
긁어서.
아, 나 진짜 보고 피하는데. 진짜 열받아 죽겠네.
아,
와, 이게 다? 진짜 개사기다, 캐릭터가.
육 차 사십 초.
삼십구 초, 삼십칠 초, 삼십육 초.
일 초 느리네, 내가.
오른쪽 셋.
한 명밖에 안 간 것 같은데, 오른쪽?
나다 싶음 가라.
<laughs> 오른쪽 맞으라니까 왼쪽, <laughs> 왼쪽 개처 맞았는데?
나다 싶음 가라.
네, 형님.
죽여주세요. 죽이고 넘어가.
<coughs> 육 찬 다 썼었나요? 다 썼었던 것 같기도 하고.
다 써야 돼.
무조건 써야 돼. 죽여주세요. <clears throat> 처음에 쟤네 무적?
넵.
아, 피곤하다.
쟤는 보자. 장판 조심하시고. 또 장판 밟고 있습니다 지금. 계속 게이지
아,
아?
찹니다 지금.
천변만나 신화지가
아. <laughs>
어, 저 육 차 안 썼거든요.
빡딜이네.
깔끔하구만.
피가 나, 남길래.
나 어디 들어가지?
그러니까 나 어디 들어갔지?
인가?
나 군기였나?
저 혼돈이었던 것 같아요. 저 육 차가
나 왔다 갔다
기르보이
남아있어요.
했었나?
기르보이 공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공기. 공기랑 혼도 왔다 갔다 해라.
육 차 쓸까요?
뭐야, 이거 저 안 썼어, 아까?
육차를 쓴다고? 아니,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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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극딜에서 극딜에 극딜에서
피가,
어센트?
극딜에.
어센, 어센트 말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육 차 안 썼어. 피가 다 있길래.
그러니까 다 다음 극딜에서 다음 극딜에.
오케이.
스페이스바 좀 눌러주세요. 내가 눌렀구나 스페이스바를.
아, 그래서. <laughs>
아, 나 저, 저거 석상 스페이스바 하려고 했는데 이거 스페이스바가 됐네.
아니,
아, 날라갔네.
쾌검나무
어씨 뭐야 재능무적.
꽃잎을 타고 하늘을 울려
아, 나 재능무적 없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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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내 모든 것을 비춰내리.
네. 유차 누를라 했는데 딜 남더라고요.
쾌검나무.
오히려 좋아.
꽃잎을 타고 하늘을 울려. 내 모든 것을 비춰내리.
이번에 가운데서 그냥 딜하면서 육 차 쓰면 돼, 바로.
신속하게.
때려야 돼.
쾌검나무.
야.
육 차 눌러주면 하죠.
어.
이미 눌렀어.
우린 이미 해버렸어.
누르, 누르, 누를까요?
아휴, 봐.
육 차, 육 차 언제 쓸 건? 그래서 언제 쓸 건데?
빨리 써, 빨리.
아씨.
비기. 창룡 화창. 승. 부드러져라. 열.
그러니까 나 안 맞을 줄 알았는데. 안 걸릴 줄 알았는데.
물러나라.
이게 걸리네?
왼쪽으로 실 맞아주시고.
떨어진 꽃잎 속에서 창령이 승천하여.
어, 터지면 너무 많이 맞았어요.
쾌검나무.
오른쪽 실 맞아주시고.
뭘 터질 것 같나요? 왜?
물러나라.
안 터지죠?
내 둘이라 가지고 안 돼. 그냥 둘이 아니고 고수 둘이잖아.
하.
맞죠.
하.
아씨, 야, 죽었다.
보조 한 명이군요.
뭐, 고, 고수의 뭐 뜻이 바뀌었나봐?
공기실 맞아야 돼. 나오면.
아, 못 맞았다.
진짜.
나 가운데로 나왔어.
신속하게.
아씨.
십.
열지. 물러나라.
우리 오 초 뒤에 극딜 한다.
네. 전 십오 초 남았습니다.
이거 들어갈까?
얍.
신속하게.
오른쪽으로 날려줄게.
쾌검나무.
공기 곧 죽여요.
어, 좀 확실하시죠? 아.
회거절연. 신검의 닥쳐라.
예, 바로.
쾌검나무.
예, 살짝만 오른쪽으로. 카링.
쾌검나무.
아, 아씨, 뭐야. 오른쪽 초보 일 고수 일이었네.
물러나라.
아, 맞아, 맞아.
흑.
가운데
오.
가운데 지금 다섯 명 들어와 있는 거 맞나?
아니,
아닌 것 같은데.
아우.
터질 것 같아서 무서운데 들어가야지, 그럼 급하게.
아, 죽었다.
뚜뚜뚜.
저 가운데 들어가 있습니다. 그냥 저 찾지 마세요.
네.
스페이스바 제가 누를게.
경광풍 어딨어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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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우, 씨, 뭐야. 아, 버그 걸렸, 버그 걸렸다.
경광풍 어딨어?
아, 뭐하는.
지금부터 안 죽을게요. 어? 어센트 남으신 분들 어센트 다 터시고.
쾌검나무.
아, 맞다. 네.
어, 뭐야?
어, 뭐하는.
다리가 간지러워서 다리 긁는 중. 이거 어차피 다음 극딜에 가운데로 딱 끌고 가가지고 하면 되거든요.
저는 극딜이 돌기는 했어요.
오, 가운데 터지겠다.
오.
어, 가운데 아무도 없어?
네, 알았어, 알았어. 이거 다 같이 가운데 들어와가지고 극딜 하면 돼.
들어가셨어.
bind 걸고 극딜 하시죠. 극딜 출발. bind 걸었어요.
모든 것을 뒤덮어라.
아,
오, 오른쪽도 한 명 더 들어와야 돼.
물러나라.
응,
됐다, 됐다. 오른쪽 한 명 들어와야 됩니다.
무명겁.
오른쪽 들어와야 됩니다.
열지.
극딜 다 했으면 왼쪽으로 한 명 들어가시고.
연성지수.
네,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
알았어.
휴.
와, 나 삼 패에서 한 다섯 번 죽은 것 같은데.
아, 초보가 본인이셨구나?
혼자만 좋은 거 아니야?
초보.
<laughs> 맛있는 거 떠주세요. 제발요. 다 바꾸셨어요?
에.
넵.
노마.
하하.
<clears throat>
검은 불도 없네.
아, 이거 못 먹겠다.
아, 마당대 오네.
오, 연어나.
감사합니다.
빠르게 세렌 가시죠.
<clears throat>
아, 세렌은 못 믿으니까 알레리아 사가야겠지?
<laughs> 세렌 십오 분 만에 잡죠, 저희.
아니야. 아이, 그럼요. 바로 출발하면 돼.
혹시 모르니까 노블만.
혹시 모르니까 노블은 공짜니까. 못 믿는 건 아닌데.
못 믿어.
아, 나 세일럼 안 샀, 나 알레리 안 샀어.
죽여줘야겠다. 무조건.
무적기, 무적기 아껴 놓을 거야. <laughs> 무적기 안 쓸 겁니다.
<laughs> 이거 어떻게, 일 편 어떻게 해요?
출발합니다. 삼일일 하시죠?
네.
내가 이야?
어,
음.
아니, 왼쪽 방.
삼이야?
아니, 너 일일.
세일함 못 썼는데.
그러니까
상관없겠죠?
너 두 번째.
붉게 물들어라.
두 번째야?
응.
천변만화. 예.
와, 씨. 네.
신속하게.
아! 죽을 뻔.
아, 너무 애매하다.
물러나라.
죽냐?
물러나라. 쾌검나무.
진짜 다 엎드리고 있는 느낌. <laughs> 거지 같은 보스.
아, 이 어센트 좀 써야겠는데요?
전 못 믿어서 못 쓰겠는데요?
어센트는 어차피 안 써지기 때문에 <laughs> 쓰셔도 됩니다.
안 써지긴 합니다.
알겠어요.
망탈.
아, 아, 극딜 열심히 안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이제, 이제 안 써도 되겠다.
저 하나 썼어요.
전 두 개 썼어요.
물량거.
휴. 어쨌든 하- 하나도 안 쓴 사람.
같이 보고 넘어갈게요.
잊지 마세요.
저요. 제 생존을 위해서.
파남기사인가? 이번에?
아,
야.
아, 뭐야,
일 번
오면?
들어오자마자 봐.
bind부터
저거 나 bind 걸렸어.
그니까.
아니,
<laughs> 꼬무라면서 밟을 쏜 거야?
안
bind 걸게요.
붉게 물들어라. 부드러져라. 벅차라. 무량거.
그냥 우리 다 같이 믿지 말까요?
믿지 마, 믿지 마, 믿지 마.
그냥 안 갈까요? 그냥 거기로?
아이씨, 안 가는 거는 좀
물러나라.
가긴 가야지.
<laughs> 아, 가기 가야 돼요?
야,
아무, 아무래도 그림이란 것이.
물러나라.
안 믿긴 하더라도.
음. 나도 실수로 무적기 썼다 이거.
신속하게.
<laughs> 잘 가라.
어센트 써, 어센트.
어제는 안 된다니까?
어쩔 수 없어서. 그게 없어져.
안 써져?
타겟팅이 없어져.
보스가 없어서 안 돼.
신속하게.
아, 벌써 있어야 써지는구나.
어. 칼로스 걷는 때 못 써.
그런 비밀이 있었다고.
신속하게.
아, 이게 맞네.
아, 이걸 맞네.
망탈, 신화지경, 쾌검나무,
억울하네.
실력.
억까.
이거 넘어가서 극딜하나요?
네.
넘어가서 극딜 하면 될 것 같아요.
무적기 다 있죠?
쾌검나무,
걸었습니다.
근데 기회보이 그냥 반응 속도가 느린 거 아니야? 컴퓨터가 진짜 꾸려서 그런 거야?
컴퓨터가 멈, 멈춰, 진짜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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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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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.
아, 무적기 써.
이거, 이거 진짜 믿었, 이거 진짜 믿었어야 했어.
믿지 마. Bind 걸게요.
네.
설중난화, 명동성, 멸치, 명동성,
믿을만 해서 믿었어. 육타 누구지?
창룡의 힘이여, 내 검의 빛으로 모든 것을 태어내라.
어, 아무도 말 없어 못 썼어. 망가발.
어, 내가 연어라고 말하지 않았나?
<laughs> 그니까.
그래? 나 그러면 효과가 안 들렸나봐.
나 들었,
<laughs> 들었는데.
와, 씨, 자체 필터링 지기네.
아야, 정, 이거 전광풍 그거 꺼놨네,
와, 나 이거.
아, 까비.
마이크를. 맨날 구박하니까 꺼놓은 거잖아.
들켰다.
아, 나 같이 게임 못 하겠네, 이거.
이미 상대방은 같이 못하겠어. 떠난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형 안 들린대.
아, 이거 사이 되냐? 아, <laughs> 둘 다 맞았어.
아이씨, 두 개 다 먹어.
아! 아, 죽었어.
<laughs> 파운트 어디 갔어?
아, 누가 이렇게, 아, 이, 이 돼지 누구야?
낙화, 진철, 청강.
<clears throat> 아!
어, 내가 죽, 맞아 죽겠는데 파운트 없어가지고.
아! 죽어있을란다. 그냥 이대로 그냥 저 권능할 때까지 죽어있다가 다 죽여버려야겠다.
<laughs> 일단 무적기 있어서 괜찮아요. 저 안 믿는다니깐요.
아니, 파운트는 어, 엄청 빨리 죽었나 본데?
멘트 드렸잖아요.
아니, 파운틴 왜 안 살아나는 거야?
그러니까.
<laughs> 이거. 뭐.
아, 나 피가 없는데 지금.
빨리 먹어서 누가.
아, 드디어 살아났다, 파운트.
일 타?
아, 편- 편하다.
이 타?
아, 나 무적기 써버렸다. 잠시만.
죽일 수 있다, 죽일 수 있다,
아이, 진짜 와야
수고요.
죽일 수 있다.
된다. 안 오면 나 죽는다
죽일 수
수고요, 수고.
이거.
있다.
어디야?
어디, 어디, 어디.
어딘데? 어, 왼쪽.
아이씨, 쟤, 쟤, 쟤 너무.
왼쪽, 왼쪽.
아이씨, 그때, 그때 포기해.
물러나라.
그때 합니다.
설정나무
아이씨, 무적기 써가지고 실수로.
무령화
어, 자기가 잡았잖아, 어차피.
그래도 안 넘어가면 바로 죽는다.
모르겠네.
미쳐,
애매하다, 근데 사실. 살짝.
아, 어차피 다 팔,
털어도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는?
서라.
너무 약해가지고 이때가.
극딜, 극딜 중이라. 극딜 때리는 게 더 쓸 수도.
쾌검나무
안 되겠다.
근데 한번 털어볼까, 어센트? 안 된다.
신화지경
아니,
다 같이 털었으면 잡았을 수도 있어요, 지금.
나 다 털었어. 할 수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범인 누구야?
있는 게 없어.
아니야, 나 혼자 터는 거 봤는데.
와야 된다, 와야 된다, 와야 된다, 와야 된다. 위치, 위치, 위치.
뭐가, 뭐가,
나 무적기 없어, 무적기
죽이자.
가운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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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,
없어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아, 내가 죽일라 그랬는데 살았,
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
나 무적기 없어.
참았다.
<laughs> 참았다. <laughs> 야, 저런 말 할 정도까지 실력이
와,
쾌검나무
올라왔다고?
감사합니다.
놀랍다, 진짜로.
<coughs>
신속하게
슉슉.
흑
<coughs>
아이, 그때까지 기다려야겠다, 결국. 못 참겠다.
어, 좀 뭐야, 되나?
신출귀몰 흑
아우치.
아, 이걸 맞아?
어,
오오오오.
<coughs>
그때 돌았다.
어디서 할 건데요?
쫓을 수 없을 거야.
왼쪽이요. 많이 나갑니다.
자강불식 신검일체 무령화
녹차 누가 쓰죠?
쾌검나무.
잡았? 굿.
그거
슝.
십 분도 안 걸리네.
제가 많이 강해졌거든요.
증명.
빼자.
여기서 증명해야 돼, 진짜로.
맞아.
다른 두 개는 그냥 맛보기에 불과했어.
그래.
미트라 나오나?
이게 진심이야.
흠.
음.
흠.
아, 졌다. 연호나가 이겼다.
잘 먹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그러면 다음 주는 똑같이 금요일 두 시에 갈까요?
예.
네.
네.
분들 다음 주도 검마는 안 가는 거죠?